자, 그러면 이제 마르틴 루터는 그 일을 했지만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자, 에베소서 4장 11절. 여러분, 지금 여기서 말하는 에베소 4장 11절은 어떤 사람은 사도와 어떤 사람은 선지자와 어떤 사람은 복음 전파자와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세웠으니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35년간 목회를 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과천에서 새서울교회를 세워서 35년 동안 목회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장로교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하고 있는 그 시스템, 당의 제도, 재직회 제도를 통해서 저는 교회를 해왔습니다. 35년 동안 목회하는 가운데서 늘 같이 협조해 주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늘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비교적 저희 교회는 우리 장로님들하고 저하고 그렇게 사이가 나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항상 같이 얘기를 잘 나누고 평안한 가운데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예배 갱신을 하다 보니까 우리 같이 있었던 장로님들이 이렇게 떠나게 됐었는데, 지금 제가 보니까 한국 교회 시스템은 그대로 놔두면 계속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시스템. 자, 담임 목사님 혼자서 모든 일들을 다 합니다. 그리고 당회라고 하는 조직을 통해서 이제 교회가 민주주의적으로 그 교회를 운영해야 된다 해서 당회를 모이면 아주 기분 좋아야 될 텐데, 당회 모이고 난 다음에 정말 많은 목사님들과 많은 장로님들이 그것 때문에 너무나도 가슴을 치는 때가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정상적인 목회자들에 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 어떤 목사님이 하나님이 주신 그 음성을 듣고 교회를 새롭게 하려고 하는데 그 당회원들은 새롭게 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동의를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결국은 다수가결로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당의 제도가 저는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시대에 그것을 사용해서 교회를 발전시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보면요, 제가 목사님들 모임에 가보면요, 장로님들을 욕하고요, 장로님들한테 또 얘기를 들어보면 목사님들을 완전히 원수처럼 생각하고. 왜 그렇습니까? 시스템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래 세워주신 시스템은 당의 제도가 아니었습니다. 에베소 4장 11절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사도와 어떤 사람은 복음 선지자와 복음 전파자와 목사와 교사, 이런 사람들을 세워서 교회를 이끌어 나가도록 administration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것을 역사적으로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한국의 교회가 이 교회 시스템을 바꾸지 않으면 앞으로 한국 교회는 지금보다 더 나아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오중사역이 교회 안에 장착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전부 다 오중사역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복음 전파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은 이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긍휼 전도를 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와서 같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같이 모여서 아, 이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사도가 결정해서 그 복음 전도자의 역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선지자가 하나님한테 물어보면서 하나님, 지금 이 시기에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것이 어떤 것입니까? 지금 이 시기에 성도들에게 그 하늘의 놀라운 부르심을 가르쳐라. 선지자가 그 음성을 듣고 같이 오중 시스템 안에서 같이 얘기를 나눕니다. 그리고 같이 기도하면서 바로 그 일을 해야 되겠다. 교사가 아, 이번에는 정말 로마서를 가르쳐, 지금 우리 교인들의 신앙을 보니까 이 믿음이 없는데 이 로마서를 가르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저는 하나님이 너 출애굽을 가르치라, 그 다음에 여호수아를 가르치라 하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들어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각 사람에게 맞는, 각 교회에게 맞는 메시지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오중 시스템이 작동하게 된다고 하면 거기에는 불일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시스템이 이런 오중 사역팀으로 나눠져서 이렇게 해 나가게 되면 교인들이 온전히 성장할 수가 있어요.
교인들을 구비케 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제가 지금까지 35년 동안 목회했던 그 설교들을 보니까 내가 알고 있었던 부분들, 너무 작은 부분들이었어요. 그리고 교인들에게 편식을 시키는 메시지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내 관점으로만 성경을 보기 때문에. 그런데 선지자가 와서 말씀을 보면 달라요. 선지자적인 관점으로 말씀을 보게. 척 피어스가 와서 말씀을 가르치면 다르잖아요. 이번에는 또 어떤 것을 할지 모르겠어요. 그 히브리 말을 가지고 이번에는 뭐 돌파해야 합니다. 뭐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운 시즌입니다. 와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요구하는 것들을 시기 시기마다 전해주기 때문에 얼마나 그 말씀들이 우리를 끌어주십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개혁해야 될 것들은 바로 이 오중사역의 개혁입니다. 이것이 되면은 우리 지금까지 담임 목사님들은 빨리 죽은 사람들이 많은데 이 오중사역이 되면 이제는 정말 장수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하기 때문에 그분이 지치면 교회가 지쳐요. 그분이 낙심하면 교회가 낙심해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만든 구조가 아닙니다. 새로운 구조는 에베소 4장 11절에 나오는 그 오중사역입니다. 교회가 이제는 이것들로 변화돼야 됩니다.
그 이름 강력하도다. 그 이름 강력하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